안녕하세요, 고종원입니다. 오늘은 대출 규제 관련된 이야기 해보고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라는 주제로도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규제를 보면서 어떤 기준을 세워야 하는지, 또 우리는 경매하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도 같이 이야기 한번 추가적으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대통령이 바뀌고 첫 정부 정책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던 정책이기도 했습니다. 대출 규제가 이루어졌고 집값 상승세와 갭투자 수요에 대한 증가, 이런 것들을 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겠다라는 것도 의사표현을 한 거고, 시장 가열에 대한 정부의 강한 신호가 될 수가 있겠죠. 대출 규제 같은 경우는 돈을 빌려주지 않으니까 너 돈을 빌려서 대출해서 집을 무리해서 사지 마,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대출 규제 관련해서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만들고 정말 많은 기사들이 이제 자극적으로 쏟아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내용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면 집값과 관계없이 6억 원까지만 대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기존 LTV 비율과 별개로 총액 기준으로 내용에 대한 부분이 적용이 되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대출 전면 금지를 말을 했죠. 기존의 주택을 가지고 있고 신규 구입을 했을 때 6개월 내에 기존 주택 처분 조건이 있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전세를 끼고 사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택수를 늘리거나 갭 투자를 하거나 전세를 끼고 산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거의 하지 못하는 수준까지 된 거죠. 대출에 대한 축소도 한 축을 이루고 있는데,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3억에서 2.4억으로 내렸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도 4억에서 3.2억으로 내렸습니다. 이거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어 하는데, LTV 같은 경우도 80%에서 70%까지 낮췄어요. 디딤돌 버팀목 대출까지 축소가 됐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는 많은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갭투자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금 하지 못한 상황이고 수요의 방향성이 바뀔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수 있겠죠. 정부의 의도는 이제 실수요자 중에서도 현금 여력이 있는 사람만 시장에 남기겠다는 신호를 강하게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규제 관련해서 내용이 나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세요. 이거 지금 대출이 가능할까요? 앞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변동이 될까요? 이런 질문들이 많은데 제가 좀 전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 영상을 좀 만드는 거거든요. 영상 처음에는 어떤 대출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지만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이야기가 아닌가 싶네요. 역사는 계속 반복되고 시장은 계속 반복이 됩니다. 주택을 1, 2, 3, 4, 5로 나누긴 좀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1, 2가 너무 과도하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규제들이 일어났고 이 1, 2를 사지 못한다라고 하면 3, 4, 5를 사람들은 사고 싶어 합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얘기하는 게 갭 메우기라는 단어로 사람들은 이야기를 해요. 자, 그리고 1, 2, 3, 4, 5가 가격이 오르고 이 부동산도 사지 못한다라고 하면 6, 7, 8 부동산이 같이 올라가는 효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풍선 효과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이거를 사지 못한 사람들은 이제 멘붕에 빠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아무거나 사야겠다, 일단 사자라고 해서 패닉 바잉이 진행이 됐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오는 신문의 기사들은 뭘까요? 매번 똑같았습니다. 경매 물량 증가, 이런 식으로 계속 사이클이 저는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도 그 중에 하나의 단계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저는 인간의 심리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좀 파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갖고 싶어 합니다. 사지 말라고 하면 더 사고 싶어 해요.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건 자기 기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본인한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집을 사야겠다, 투자를 해야겠다. 그럼 이 집이 지금 꼭 사야 하는 집인 건가? 혹은 소문 때문에, 지금 뉴스나 기사나 어떤 조급함을 나타내는 영상들 때문에 내가 불안해서 사는 건 아닐까? 이게 진짜 지금 사는 게 기회일까? 아니면 나의 감정에 의해서 사는 것일까? 라는 것들을 객관적으로 좀 볼 수 있으셔야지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 이런 규제들이 일어나고 나면 도망치듯이 결정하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막 좋아 보이고 여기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낙원처럼 보이는 지역이 결국 부채의 무덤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움츠러든 지역이 다음 기회의 씨앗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나만의 기준 좀 세우셔야 되겠죠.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지, 자금 계획은 명확한지, 출구 전략은 있는지, 그리고 또 경매를 한다라고 하면 낙찰 이후에 유지비, 명도, 수리, 보유세, 월세 가능성 이런 것들도 꼼꼼히 면밀하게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규제가 나왔고 정책이 나왔어요. 그럼 우리 이제 경매 투자자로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이 부분도 이제 많이들 물어보셔서 내용에 대한 부분들 영상으로 만들어 보면 기회를 찾는 방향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울은 냉정하게 얘기하면 뭐 언제나 그랬지만 지금 시기는 아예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낙찰가율은 이미 오를 대로 오를 겁니다. 그리고 경쟁은 심화가 되겠죠. 자금 여유가 없으면 경매 시장에서 특히나 지금 시장에 같은 경우는 휘둘릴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지방 중소도시 아파트의 기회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출 총액 6억 제한의 역설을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서울보다 지방에서는 실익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세가율이 높고 유찰 진행 중인 여러 아파트들이 있겠죠. 이런 아파트들을 찾아보고 감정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얼마나 사람들이 지금 싸게 낙찰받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뭐 요런 사례가 있습니다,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막 이렇게 띄워드리고 얘기 드리는 것보다 본인들, 우리 지금 경매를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면 정말 본인들이 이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정말 안 사는 걸까? 아니면 아파트가 있다고 그러면 경매로 나와 있다면 지금 시세보다 얼마나 싸게 낙찰받고 있나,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찾아보실 수 있어야 이 경매 같은 경우는 실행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지금 갭 메우기보다는 가격 정상화가 훨씬 먼저예요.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첫 번째 갭 메우기, 두 번째는 풍선 효과, 세 번째는 패닉 바잉, 네 번째는 경매로 많은 물건이 쏟아진다라고 하면 우리는 좀 미리 이런 지역에 가서 준비를 하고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싸게 낙찰 받은 만큼 싸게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중간에 마진을 남길 수 있는 게 경매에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이런 메커니즘을 잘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실전 투자자들은 지금 뭘 해야 되나 라는 고민도 많이 하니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내가 여러 가지 지역들을 좀 보고 내가 그 중에서 원하는 지역들이 있잖아요. 그런 리스트들을 좀 정리를 해두세요. 그리고 실제 시세와 전세가를 모니터링을 하고 전화도 해보셔야겠죠. 임장을 가실 필요는 없어요. 굳이 임장을 가서 내가 시간을 쓰는 것보다 다 우리가 경매에서 시세조사 같은 경우는 전화로 가능하기 때문에 근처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지금 상황이 어떤지, 이걸 구하는 사람들은 많은지, 전세가가 어떻게 되는지, 매매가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먼저고 우선입니다. 그리고 유찰 흐름도 경매에서는 좀 잘 보실 수 있으셔야 돼요. 첫 번째 유찰되고 낙찰 받는지, 두 번째 유찰되고 사람들이 낙찰 받는지, 세 번째 유찰하고 낙찰을 받는지 이런 낙찰 패턴도 잘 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번 얘기 드리는 거지만 여기서도 수익률을 높이려고 하면 큰 리스크가 찾아올 수 있어요. 지방의 아파트 지금 사람들이 좀 많이 꺼려하는 만큼 우리는 싸게 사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 그나마 좀 안전한 것들을 좀 하셔야 됩니다. 명도 위험이 좀 낮고 인테리어 수리비 예측 가능한 물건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경험이 없다라고 하면. 저는 지금이야말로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고 뭔가를 막 답을 찾고 있고 이런 타임이라고 하면 공부를 하고 정리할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출이 막혔다고 하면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자극 없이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이 온다 라는 말이 있으니까 잘 준비하시고 경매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크게 동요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경락잔금 대출도 그렇게 크게 막힌 상황은 아니에요. LTV나 DSR을 물론 보긴 하지만 경락잔금 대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 가장 늦게 건드는 대출 품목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경매라는 건 이 이해관계들을 해결해 주는 게 입찰자이고 낙찰자이잖아요. 이런 대출까지 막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리고 기존에 봤을 때도 이 대출을 가장 늦게 좀 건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막 이런 규제나 어떤 뉴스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너무 동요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 마음 조급해가지고 막 사시고, 특히나 경매 같은 경우는 낙찰가를 입찰가를 내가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막 기준도 없이 그냥 비싸게 낙찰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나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너무 큰 동요하지 마시고 뭐 6억이 됐다, 7억이 됐다 이런 것들은 또 그 사람들의 이야기일 수가 있고, 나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 사람인데 막 6억, 7억 막 12억 이상부터 내는 종부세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게 뭘지, 그리고 나한테 맞는 투자가 뭘지, 그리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에서 어떤 물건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나는 경매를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나는 경매로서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지역은 어떤 지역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잘 꼼꼼히 조사하시고 남들이 얘기하는 거 듣지 마시고 내가 한번 보고 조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오히려 될 수 있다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규제들이 나왔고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동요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가던 길 계속하면 됩니다. 저도 영상으로 계속 경매 관련된 이야기 해볼 테니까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